입니다.
김낙자, 락자 현자.
각현. 각.
아, 각자 현자.
네네.
알겠습니다. 안동에서 올라오신 김각현 시인께서 광화문에서 시를 한 수 읊으시겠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북 안동은 또 예향이죠. 역시 예향답게. 네.
촛불 집회. 어머니는 어두운 방에서 반짓고리 옆에 두고 더듬더듬 촛불을 켜셨고, 할머니는 뒤뜰 장독대에 정한수 떠놓고 자식들 위해 촛불을 켜셨는데, 불빛 찬란한 광화문 광장에 아들, 딸들이 종이컵에 소원 떠놓고 여러 차례나 촛불 밝히니 무심하던 아버지도 의문의 416개의 깃발 휘날리니 촛불이 햇불되어 거리를 밝혔다. 오늘의 그 촛불은 어둠을 밝히는 어머니요, 후손들 잘 되라는 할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분노인가 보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버지, 잠깐 일어서세요. 잠깐 일어서세요. 잠깐 일어서세요. 박수 받을 때는 원래 이렇게 시상식처럼 일어서가지고 박수 받으시면서 손 한번 쫙 흔드시는 거. 박수 다시 한번. 야, 예, 손 한번 흔드세요, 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아, 안동의 김각현 시인께서 하시니까 예? 아, 두 번째 시인. 네. 지금 앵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주위에서 두 번째 시도 있지 않냐? 아, 미안합니다. 침이 많이 튀었죠. 미안합니다. <laughs> 네, 저 학생이 저를 쫙 꼬라봅니다. 이렇게. 아, 미안해요. 위에 있다 보니까 제가 침이 좀 올랐는데. 네, 아, 우리 안동에서 올라오신 김각현 시인의 열화와 같은 요청에 의해서 이 크리스마스에 캐롤 듣는 것도 좋지만 시 듣는 것도 진짜 좋죠. 아버님 잠깐 다시 앉으세요. 이게 좀 자존심을 좀 자부심을 가지시고 우리가 앵콜 앵콜 한번 외치면 아버님께서 다시 한번 일어나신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앵콜!
아, 감사합니다. 촛불 집회 2. 불법이 일상을, 아, 예, 좀 긴장했는가 봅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불법이 일상인 세상에서 숨가쁘게 살아온 국민의 반항이요, 비정상을 일삼는 세상에서 정상만을 강요당한 국민의 외침이며, 어처구니 없는 청문회로 말문이 막히고 가슴이 답답한데 촛불마저 없다면 이 숨막힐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 버텨내란 말인가.
아버님 일어나셔가지고 여기 앉아 계시지 마시고 저 천막 뒤에 대기실 가셔서 빨리 시 쓰고 계세요. 우리 계속 지금 3, 4 받아야 되니까 지금 딴 거 지금 이거 듣지 마시고 계속 시 쓰세요. 빨리 빨리 쓰세요. 빨리! 지금 3, 4 빨리 나와야 되니까 지금 해리포터 1, 2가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사진 찍지 마시고 지금 시를 쓰셔야 된다니까. 시를 쓰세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